어떤 종목이든지 대체 불가능한 최고의 기량을 갖춘 선수들이 존재합니다. 대한민국 보디빌딩 씬에서도 실력과 스타성을 두루 겸비한 선수가 오늘 바디 리액션의 주인공 김승민 선수라 생각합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라면 몇 주 전에 열렸던 나바 대회를 다 보셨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김승민 선수가 이번 나바 대회에서 아쉽게 이 위를 차지했지만 요번 나바 대회에서 엠브이피를 꽂으라면은 저는 무조건 김승민 선수라고 얘기할 겁니다. 몸도 정말 잘 만들었지만 무대에서 보여준 자유 포즈가 너무 멋졌습니다. 제가 몇 번이나 얘기했지만 우리나라 보디빌더들은 몸은 정말 좋지만 무대에서 포즈를 잘 잡는 선수들은 진짜 드뭅니다. 제가 올드스쿨 보디빌딩을 위대하다고 생각하는 게 예전 보디빌더들은 정말 독특하고 창의성 있는 포즈를 무대에서 굉장히 많이 선보였습니다. 그래서 자유 포즈 보는 맛이 있었습니다. 근데 요즘 빌더들에겐 이런 점이 너무 부족합니다. 개인적으로 이런 점이 굉장히 아쉬운 점입니다. 어차피 프로 보디빌딩은 쇼 엔터테인먼트고 프로 보디빌딩 시합을 보러 온 관중들에게 즐거움을 선사할 수 있어야 되는데 우리나라 보디빌더들은 아직은 이런 점이 너무 부족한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번 나바대회에서 김승민 선수는 정말 몸도 진짜 좋았지만 멋진 자유 포즈로 시합을 보러 온 관중들에게 굉장히 큰 즐거움을 선사했습니다. 김승민 선수의 자유 포즈가 굉장히 다양하거나 독창적인 자유 포즈 뭐 이런 건 없었습니다. 하지만 무대에서 보여주는 여유로움이라든지 자신감 넘치는 표정 이런 게 포즈 하나하나에 다 묻어나왔습니다. 이런 자신감이 너무 멋져 보였습니다. 이런 카리스마 넘치는 무대를 보여줄 수 있는 김승민 선수가 대한민국 보디빌딩 씬에서는 대체 불가능한 선수 중 한 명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여러분들 그러면 지금부터 김승민 선수의 시합 사진을 한번 보면서 김승민 선수의 몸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보디빌딩에서 가장 중요한 정면 양 이두근 포즈입니다. 야구공을 연상시키는 볼륨감 넘치는 이두근과 크고 멋진 삼두근, 강도 있는 상체 근육이 김승민 선수의 가장 큰 장점 근육들입니다. 하지만 상체 근육에 비해서 전체적인 하체 근육의 발달은 조금 아쉬운 부분입니다. 하체의 분리도, separation은 굉장히 좋으나 하체의 전체적인 크기가 김강민 선수에 비해서 조금은 부족해 보였습니다. 김승민 선수의 하체만 놓고 본다면은 절대 약한 하체는 아닙니다. 시합 때 이 정도의 분리도를 자랑하는 하체는 잘 없습니다. 근데 김승민 선수의 상체가 너무 좋다 보니까 균형미가 조금 안 맞는 게 그 점이 조금 아쉬운 부분입니다. 김승민 선수의 사이드 체스트, 옆가슴 포즈를 분석하면 김승민 선수의 장점을 가장 잘 보여주는 포즈가 바로 이 옆가슴 포즈라고 생각합니다. 잘 발달된 승모근과 어깨 팔 근육, 크고 멋진 가슴 근육, 상체 근육에서는 약점을 찾아보기가 힘들 만큼 굉장히 잘 발달이 되어 있고 전면 포즈에서는 하체가 다소 부족해 보였지만 옆가슴 포즈에서만큼은 하체가 전혀 약해 보이지는 않았습니다. 대퇴 사두와 대퇴 이두의 경계선도 뚜렷했고 대퇴 이두의 발달도 굉장히 좋습니다. 옆가슴 포즈에서만큼은 김승민 선수의 약점을 찾아보는 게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정면 양 이두근 포즈와 마찬가지로 보디빌딩 포즈에서 굉장히 중요한 후면 양 이두근 포즈를 분석하자면 전면 포즈와 마찬가지로 잘 발달된 팔과 어깨 근육을 선보이고 있으며 전체적인 등 근육의 분리도 또한 좋은 편입니다. 하지만 등 근육의 전체적인 두께나 너비는 조금 더 보완이 필요해 보입니다. 김승민 선수가 전면 하체 크기만 조금 부족해 보이지 옆면과 뒷면의 하체는 정말 좋습니다. 둔근의 크기, 대퇴 이두의 갈라짐, 다이어트 상태는 이번 나바대회에 출전한 모든 선수 중 가장 잘 발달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전면 muscular 포즈 역시 김승민 선수의 베스트 포즈 중 하나입니다. 상체의 전체적인 근육이 굉장히 강도 있게 잘 발달되어 있고 다이어트 상태 역시 굉장히 좋습니다. 승모, 어깨, 팔, 가슴, 복근, 전완근까지 상체 근육에선 약점을 찾아볼 수 없을 만큼 완벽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하체 근육 역시 상체 근육에 비해 크기는 다소 부족하지만 근육의 분리도는 굉장히 좋습니다. 나바 대회가 끝나고 저한테 김승민 선수의 분석 영상을 요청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오늘 이렇게 김승민 선수의 바디 리액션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김승민 선수가 몸도 정말 좋지만 운동도 정말 잘하는 보디빌더입니다. 우리나라 삼십 대 보디빌더 중에서는 김승민 선수가 운동을 제일 잘한다고 생각합니다. 고중량으로 운동을 하면서도 컨트롤을 굉장히 잘하고 주동근을 굉장히 잘 이용해서 보디빌딩식 웨이트 트레이닝을 정말 잘하는 선수가 김승민 선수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나라 보디빌더 전체를 통틀어서는 이진호 선배님이 운동을 제일 잘한다고 생각합니다. 국내 대회나 또 아시아 대회 이런 걸 완전히 통틀어 갖고 김승민 선수가 베스트 몸으로만 출전한다면은 헤비급에서 김승민 선수를 이길 아시아나 국내 선수는 거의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만큼 완성도 높은 몸을 무대에서 보여주는 선수라고 생각을 하고요. 근데 만약에 나바 무대를 떠나서 아이에프비비 프로에 도전한다면은 그때는 얘기가 달라지겠죠. 클래식 피지크를 뛰기에는 근육량이 너무 많고 못 뺄 것 같아요. 그래서 무조건 보디빌딩 오픈을 뛰어야 되는데 그러기에는 IFBB 프로 보디빌더들에 비해서 근육량이 조금은 부족합니다. 앞으로 근육량을 조금씩 늘려가면서 지금과 같은 컨디셔닝을 유지하는 게 김승민 선수의 앞으로 보디빌딩 인생에서 가장 큰 숙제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뭐 꼭 IFBB 프로가 아니더라도 내년에 나바에서 한 번 더 김강민 선수와 다시 한번 붙는 것도 굉장히 재밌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이왕 보시는 거 구독, 좋아요, 알림 버튼까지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고요. 운동하시면서 항상 부상 조심하시고요. 지금까지 헬스 알려주는 남자 변현석이었습니다. 끝!